혹시 회사에서 일하다가 이건 좀 아닌데 싶은 순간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죠? 이게 사실 눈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모두의 일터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싸움이거든요. 바로 우리의 기본적인 권리를 지키기 위한 그런 싸움 말이에요. 오늘은 최근에 나온 한 보고서를 바탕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나가는 그 일터의 진짜 모습을 한번 속속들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28,731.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바로 2023년 딱 6개월 동안이에요. 그 반년 동안 고용노동부에 공식적으로 접수된 직장 내 괴롭힘 신고 건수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더 무서운 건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정말 수면 위로 드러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다시 한번 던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매일 다니시는 그 직장, 정말 괜찮으신가요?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으세요? 지금부터 우리 주변에서 정말 너무나도 흔하게 벌어지고 있는 노동권 침해 사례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싸움터입니다. 바로 직장 내 괴롭힘. 그러니까 선을 넘는 행동들에 대한 이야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건 그냥 아, 기분 나빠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법으로 아주 명확하게 이건 안 된다고 정해놓은 행위라는 점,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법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지위나 관계의 우위를 이용해서 업무의 적정 범위를 넘어서 신체적 또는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누군가 나보다 힘이 센 위치에 있다. 둘째, 그 힘을 이용해서 업무와 상관없는 선 넘는 지시나 행동을 한다. 그리고 셋째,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 이 세 가지가 다 해당되면 네, 그게 바로 법에서 말하는 직장 내 괴롭힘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메시지 어떠세요? 오늘 저녁에 이거 다시 보죠. 나 온라인에 있을 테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으세요? 실제로 한 관리자가 팀원에게 보낸 메시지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한두 번이 아니었던 거죠. 이 메시지의 배경을 보면요. 이 관리자는 딱히 급한 일도 아닌데 저녁이고 주말이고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직원들한테 메시지 보내고 전화하고 이게 그냥 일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완전 반복적인 패턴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냥 아, 저분은 정말 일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구나 하고 좋게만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건 뭔가 다른 문제일까요?
도대체 어디까지가 열정적인 헌신이고 어디서부터가 선을 넘는 괴롭힘이 되는 걸까요?
법원의 판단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이것은 불법적인 직장 내 괴롭힘이 맞다. 이 판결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퇴근 후에도 우리를 계속 따라다니는 그 스마트폰 알림 있잖아요. 그런 디지털 업무 지시도 명백한 괴롭힘이 될 수 있다는 걸 법적으로 딱 못 박아준 아주 중요한 판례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싸움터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직장 내 성희롱 문제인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2차 피해라는 개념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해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1차 피해랑 2차 피해. 이게 뭐가 다른지 한번 보죠. 1차 피해는 말 그대로 가해자가 저지른 그 성희롱 행위 자체를 말해요. 근데 2차 피해는 뭐냐면 사건이 터지고 나서 회사가 이걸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오히려 이상하게 대응해서 피해자가 또다시 고통을 겪게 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피해자에게 두 번 상처를 주는 셈이죠.
실제로 보고서에 나온 정말 기가 막힌 사례가 하나 있어요. 한번 단계별로 따라가 볼게요. 자, 1단계. 피해자가 용기를 내서 상사에게 당한 성희롱을 신고합니다. 그런데 2단계. 회사가 어떻게 했을까요? 가해자를 옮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피해자를 다른 부서로 보내버립니다. 핑계는 제도적으로 가해자를 옮기기 어렵다는 거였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3단계. 심지어 회사의 한 높은 분이 공개적으로 이번 조사는 피해자에게 너무 치우쳤다면서 피해자를 비난하고 나섭니다. 정말 말이 안 나오죠. 결국 4단계에서 법원은 회사의 이 모든 행동들이 그 자체로 불법적인 2차 피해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요, 성희롱 그 자체만큼이나 회사의 그 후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정말 뼈아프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인 대 개인의 문제에 좀 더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는 시야를 좀 더 넓혀서 구조적인 문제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세 번째 싸움의 주제는 바로 기울어진 저울, 즉 직장 내 차별과의 싸움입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을 딱 보여주는 건데요. 똑같은 시간, 똑같이 일을 했는데 정규직 근로자가 100만 원을 받을 때 비정규직 근로자는 고작 70만 6천 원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 거의 30%에 달하는 임금 격차, 이게 바로 우리 사회에 얼마나 깊숙이 구조적인 차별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인 거죠.
이런 임금 격차보다 더 노골적이고 황당한 차별 사례도 있습니다. 글쎄, 한 은행에서요, 신입사원을 뽑을 때 아예 처음부터 남자는 몇 명, 여자는 몇 명, 이렇게 성별 합격 비율을 미리 다 정해놓고 채용을 진행한 겁니다.
이게 그때 그 은행의 내부 계획인데요. 정말 보고도 믿기지가 않죠? 2015년 채용 계획을 보면 남녀 합격자 비율을 떡하니 4대1로 정해놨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면접 점수가 아무리 높은 여성 지원자라고 해도 이 4대1이라는 말도 안 되는 비율에 걸려서 자기보다 점수가 한참 낮은 남성 지원자한테 밀려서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실력과 상관없이 말이죠.
아니, 도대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차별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놀랍게도 바로 그 은행의 은행장 입에서 나온 지시였습니다. 우리 은행에 남성 직원이 너무 부족해. 남자들 더 많이 뽑아. 이렇게요. 조직의 가장 꼭대기에서부터 시작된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명백한 불법 행위였던 겁니다. 자, 이렇게 직장 내에서 벌어지는 세 가지 힘겨운 싸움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듣다 보면 좀 답답하고 화도 나죠. 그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문제들을 하나로 꿰뚫는 핵심 개념이 있는데요. 바로 노동인권입니다. 노동인권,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아주 간단해요. 내가 일하는 사람으로서 헌법이 보장하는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면서 일할 기본적인 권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일터에서도 사람 대접을 받을 권리, 바로 그겁니다. 오늘 내용이 좀 많았는데 딱 세 가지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직장 내 괴롭힘은 기분 탓이 아니라 명백한 불법 행위라는 것. 둘째, 성희롱 사건에서는 가해자 처벌만큼이나 회사의 그 다음 대처도 법적으로 아주 중요하다는 것. 잘못하면 회사도 처벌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채용이나 임금에서 차별하는 건 기분 나쁜 수준이 아니라 증거로 입증해서 처벌할 수 있는 불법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우리 일터에 보이지 않는 싸움들을 쭉 지켜보셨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더 나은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물론 딱 떨어지는 정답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먼저 내 권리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내 동료가 힘들어할 때 그 아픔에 공감해주고 그리고 부당한 일을 봤을 때 침묵하지 않는 것. 어쩌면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이 지긋지긋하고 보이지 않는 싸움을 끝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지 않을까요?